黄昏黎明与我同游一杯酒，让一路星火也都为我停留。惊天地后留与你相逢一杯酒，倾情悲欢，你可愿？
일단 무료 카톡방 홍보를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추천했던 종목은 지금 현대바이오 이날 추천해가지고 이틀 있다가 이십구 점 육 퍼센트 올라갔고요. 자, 요런 것들. 그리고 에코캡, 에코캡 지금도 잘 가고 있죠. 에코캡은, 에코캡은 시월 십일 날 추천했습니다. 시월 십일 날 종가 베팅으로 추천하고 나서 상한가 부분까지 갔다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예, 그리고 에이프로젠 킥, 에이프로젠 킥도 이날 추천해가지고 예, 여기서 추천해서 다음날 이십 퍼센트 가까이, 그 다음날에는 이십삼 퍼센트. 그리고 이번 주에는 어떤 걸 추천했느냐, 예, 이번 주에는 대호피엔씨, 어제 종가 베팅으로 드렸던 대호피엔씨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오늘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어제 또 추천했던 거 두월산업, 어제 장중에 추천했던 종목이죠. 두월산업, 예, 오늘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 그리고 배럴도 추천했죠. 배럴. 배럴도 추천하고 나서 육 점 오 퍼센트 상승하고요. 오늘까지 합하면 거의 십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이 나왔습니다. 예, 카톡방 보시면은 오늘 또 수익 인증을 많이 해주셨는데 어제 장중에 추천드렸던 두월산업 오늘 십오 퍼센트 상승했죠. 그리고 대호피엔씨 수익 되신 분들, 두월산업 십삼 퍼센트, 예, 두월산업 십 퍼센트, 두월산업 십사 퍼센트, 예, 십삼 퍼센트 수익 나셨고요. 두월산업 십 퍼센트, 대호피엔씨 사 퍼센트. 예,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내신 분들 인증을 해주시네요. 다들 감사드립니다. 이분은 배럴하고 대호피엔씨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내셨다. 예, 카톡방 이런 식으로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오셔가지고 같이 재밌게 예, 하시면 좋겠습니다. 카톡방 인원이 다 차면 또 못 들어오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입장하셔가지고 같이 주식 예, 재밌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앞서 카톡방 홍보를 드렸는데 그거는 뭐 지지난주 거랑 지난주 거고요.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이번 주에는 예, 아주아이비 투자도 이것도 언제 드렸는지 예, 뭐 지난주에 드린 것 같은데 얘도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왔죠. 예, 급등 이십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드린 게 나이백, 나이백, 나이백도 드렸죠. 이건 전날 드렸습니다. 이날. 예, 이날 종가 베팅으로 드린 나이백도 예, 이십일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왔습니다. 예, 아무튼 예, 많이 카톡방에 입장해 주시고요. 최근에 또 뉴스가 좀 이슈가 있는 뉴스죠. 다들 아시죠? 짐 로저스. 어, 짐 로저스가 이 대북주, 예, 대북주 특히나 그 중에서 뭐 아난티, 예, 아난티에 대한 사외이사로 들어오면서 이제 대북주를 띄우는데, 어, 일 등 공신을 했는데 지금은 뭐 완전 뚝배기가 다 이렇게 깨진 모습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아난티 사외이사로 취임을 하면서 주가를 들어 올리고, 예, 요런 식으로 빼죠. 빼다가 또 웃긴 게 또 중간에 또 뭐, 어? 짐 로저스가 또 중간에 또 주식을 사요. 많이 사는 것도 아니고 조금 삽니다. 조금 딱 사가지고 주가 또 들어 올리고 뭐 여긴가 여긴가 하여튼간 뭐 그런 식으로 됐죠. 그러고 나서 좀 잠잠하다가 갑자기 또 그래핀, 예, 그래핀에 대해서 한번 또 언급을 했습니다. 짐 로저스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그 조지 소로스와 같이 금융 쪽에 이렇게 같이 종사를 하다가 어, 짐 로저스 말로는 뭐 이렇게 동업관계라고 하는데 조지 소로스는 그냥 뭐 자기의 그냥 직원이었을 뿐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뭐 지금은 뭐 따로 연락을 어, 주고받고 있는 그러한 사이는 아니라고 합니다. 예, 어쨌든 뭐 그렇게 뭐 투자의 귀재라고 지금은 뭐 칭송을 받고 있는데, 워렌 버핏이나 조지 소로스 정도의 클래스는 뭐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뭐 계속 이렇게 주식시장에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러면서 지금 띄우는 게 뭡니까? 나노메딕스, 나노메딕스. 예, 최근에 이틀 전에 뉴스가 나왔죠. 하루 전인가? 시월 이십사일쯤에 뉴스가 나왔습니다. 시월 이십사일쯤에 뉴스가 나왔죠. 예, 꿈의 소재 그래핀, 어, 중요하다. 아주 중요하고 나노메딕스의 그 기술이 기대가 된다. 그래핀 같은 경우에는 첨단 신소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짐 로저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북한이 통일만 된다면은 중국과 일본도 추월할 정도로 경제 성장을 이룬다. 그러면서 거기에 중요한 게 이제 그래핀이다. 북한에는 그 그래핀에 필요한 흑연이 굉장히 많이 있다고 하고요. 우리나라에는 그 그래핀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 두 나라가 통일이 된다면은 엄청난 경제 성장을 이룰 거다. 이 그래핀을 필두로 해가지고 그러한 뭐 행복 회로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주가는 반대로 갔죠. 예, 주가는. 예, 중요한 거는 주가는 반대로 갔습니다. 갭으로 빼가지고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이날 뭐 상한가 간다 하면서 어, 게시판에 난리도 아니었죠. 근데 결국엔 어떻게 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빠지죠. 근데 일단은 우리가 차트를 길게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월봉을 한번 볼까요? 월봉. 자, 월봉으로 봤을 때 얘가 이만 칠천 원, 이만 팔천 원 부분까지 찍었죠. 오백 원짜리. 이천십사 년도에 오백 원짜리 주식이 이만 칠천 원까지 갔다는 건 오십 배가 넘게 갔다는 거고, 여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에도 열 배가 넘게 갔다는 겁니다. 그죠? 그런 녀석이 여기서 호재를 터뜨려 가지고 뭐 이걸 뭐 쭉 간다. 예, 아닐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진짜 배기 뉴스 같은 경우에는 뭐 시의 상한가 말고 바로 이렇게 올라가기도 하지만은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렇게 빼긴 했지만은, 빼긴 했지만은, 어, 이 나노메딕스가 여기서 뭐 끝나느냐 그런 건 아닐 겁니다. 그런 건 아닐 거고, 어, 여기서 뭐 매집의 흔적은 보이긴 합니다. 근데 이게 뉴스만 믿고 들어가기에는 조금 위험한, 예, 자리고요. 어, 어쨌든 지금 갭으로 뺐습니다. 이때 나노메딕스 게시판에 한번 가보면은, 자, 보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글이 쭉 있죠. 자, 이십사 일 어떻게 됐습니까? 이십사 일 날. 자, 이십사 일 날 글이 얼마나 많이 썼는지 사람들이 뭐 쭉쭉 넘겨야 되네요. 아직까지 이십오 일가 뭐 끝도 없이 뭐 있네요. 끝도 없이. 끝도 없이 있어. 끝도 없이. 엄청나게 글이 많이 있다. 자, 이때 새벽이죠. 새벽. 새벽이죠. 시초에라도 올라타라 그러고 사람들 만원 돌파 이만 원까지 무조건 갑니다 이러고 난리 났죠. 뉴스 나오고 나서 내일이 날이라고 뭐 난리 난다 그러고 무조건 버티세요. 다들 뭐 지금 행복 회로를 엄청나게 그렸죠. 짐 로저스에 대해서 약간 회의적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죠. 예, 아난티처럼 그렇게 뭐 망할 수도 있다 그러고 다들 무조건 버티세요. 부자 될 겁니다. 근데 이십오 일날 장을 시작하니까 뭐 개미 털기다 그러고 뭐 난리 났죠. 지금 또 육개장 팔러 왔다 그러고, 예, 지금 난리입니다. 난리. 예, 어쨌든 여기서 장대 음봉이 떨어졌습니다. 사람들의 기대와는 다르게. 예. 자, 여기서부터 일단은 이까지 올라간 게 한 세 배 정도 올라갔습니다. 삼천이백 원짜리가 만 원을 넘겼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털고 털고 다시 올리고 여기서 올리고 다시 이렇게 내려꽂고, 예, 조금 의심이 되긴 합니다. 일단 갭으로 이렇게 장대 음봉이 떨어졌다는 거. 개인적으로 이거는 조금, 예, 불안해 보입니다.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고 의심이 된다. 예, 얘 같은 경우에는 다시 올라왔을 때 보는 겁니다. 이런 거는. 이런 거는 만약에 얘가 진짜 이게 매집이라면은, 예, 이게 진짜 매집이라면은 이걸 뚫고 갔을 때는 엄청나게 크게 가겠죠. 예, 그때 따라 들어가도 늦지 않다는 겁니다. 아니면 이런 자리에서 단타 자리도 나오겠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는 우리가 싸다고 들어가기에는 좀 위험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호재 뉴스가 나오긴 했습니다. 그래서 그 뉴스 믿고 들어간 개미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다들 뉴스 믿고 들어갔다가 돈 벌었으면 옆집이도 부자고 뒷집이도 부자고 다 부자겠죠. 예, 그래서 일단 뉴스가 떴기 때문에 장대 음봉이 나왔죠. 그러면 일단은 기다리는 거예요. 예, 일단 기다리는 게 좋겠고요. 딱 봤을 때는 여기 뭐 이십일 선에 딱 이렇게 안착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 예, 하지만은 지금 시외에는 조금 빠졌습니다. 시외에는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가량 빠졌고요. 예, 투자자 매매 동향을 봤을 때는 뭐 기타 법률 시청이 들어왔고 뭐 이런 거는 좀, 예, 의미는 없어 보이네요, 딱히. 예, 그러고 나서 이제 기업 분석으로 봤을 때는 불안해 보이는 게 이런 거, 예, 요런 거, 요런 거. 개인이 아닌 경우, 특히나 이게 뭐 이런 회사나 개인이 대주주가 아니라 회사인 경우, 그리고 지분이 이렇게 작은 경우는 일단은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 정지되거나 상폐된 것들 보면은 대부분이, 예, 지분은 이렇게 작고요. 대주주 지분이 작고 이게 개인이 아니라, 개인이 아니라 이렇게 회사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거는 의심을 한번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일단 의심을 하자. 이게 뭐 무조건 상폐되고 밑으로 빠진다는 게 아니라 일단은 뭐 조심해서 나쁠 건 없다는 겁니다. 조심해서 나쁠 거 없고요. 예, 연간 뭐 적자폭도 갑자기 갑자기 백억대 이상으로 진입이 됐죠. 예, 이런 것도 조금은 예, 의심을 할 필요가 있겠다. 우리가 뉴스만 믿고 들어가기에는 조금 위험이 되는 그러한 자리다. 예, 그래핀 관련 종목입니다. 예, 요런 애들은 다시 뚫고 왔을 때 어, 적당하게 우리가 익절을 볼 수 있는 요런 거 단타 자리, 요런 식으로 진입을 하는 게 어떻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얘는 이미 크게 한번 상승을 하고 해먹었던 녀석이기 때문에. 물론 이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긴 했습니다. 들어오긴 했으니까 여기서 끝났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월봉상으로도. 예, 월봉상으로도 끝났다고 보기 어렵고, 월봉상으로 얘가 여기를 뚫고 올라간다면 여기서는 돌파로 올라갈 수 있겠죠. 예, 월봉상으로 봤을 때는 이게 뭐 당장 끝났다고 보기 어렵지만은 일봉상 봤을 때 조금은 어, 더럽다 자리가. 그리고 재무도 그렇고 지분도 그렇고 조금 의심이 되는 건 사실이다. 예, 엑사이엔씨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뺐습니다. 엑사이엔씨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소림사에서 이쯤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말씀을 드렸고 이때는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매수하라. 십육 일날 예, 한 이천오십 원쯤, 이천이십 원쯤인가? 예, 말씀을 드렸고 다음 날까지 상승하고 이건 뭐 먹고 나왔던 종목인데 예, 이런 식으로 빠졌네요. 예, 언제 이렇게 빠졌지? 음, 어쨌든 이렇게 이탈을 하고 지금 육 개월선을 이탈을 했습니다. 육 개월선 이탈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도 어, 생각을 좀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엑사이엔씨도 마찬가지로 빠진다면은 지지라인을 심플하게 끊는다면은 천팔백오십 원 정도, 예, 여기서는 지지를 한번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안 받으면 안 됩니다. 예, 물론 여기서 다 털고 나간 거 아니겠죠. 조정을 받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상승한 것도 없고요. 어, 앞에 매집을 잘 해놨기 때문에 얘는 흔들더라도 위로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요 캔들에 들어가는 거는 조금 아니다고 본다. 예. 예, 국일제지 같은 경우에는 그래핀 대장주로서 예, 이렇게 상승을 했죠. 원래 국일제지를 드리려고 했는데 조금 위에 자리이기 때문에 바닥부터 그래도 한 다섯 배 올라가 있는 이러한 자리이기 때문에 엑사이엔씨를 유료방에 추천을 드렸고요. 국일제지도 지금 자리는 뭐 나쁜 자리는 아닙니다. 나쁜 자리는 아니고 아직까지 이러한 추세를 잘 지켜가고, 말도 안 되는 그 육개장 캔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항상 예를 들어 드리는 게 에스엔더블유가 있습니다. 에스엔더블유. 예, 고점에서 이렇게 갈 것처럼 이런 식으로 간을 보다가 간을 보다가 이런 식으로 뒤통수 치죠. 항상 조심할 필요가 있다. 요런 거 항상 조심을 하고, 특히나 요런 식으로 막 장대음봉 이런 식으로 갭으로 막 빼고 막 이렇게 어, 더럽잖아요. 누가 봐도 더러운 자리죠. 이런 거.
네, 이런 자리가 나온다면은 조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이러한 자리. 그래서 국일제지 같은 경우에도 뭐 지금 자리가 예, 조금은 심각하게 단기적으로 자리를 훼손한 자리는 맞습니다. 지금 칠천이백 원짜리 주식이 오천이백 원까지 빠졌습니다. 근데 얘가 정말 가려면은, 얘가 정말 가려면은 예, 이 오천 원 부근에서는 잡아줘야 됩니다. 오천 원 부근. 예, 오천 원 부근에서는 잡아줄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얘가 이까지 빠졌다가 다시 튕겨 올라갈 수 있는 확률도 있고요. 어, 어쨌든 안 좋은 캔들이 위에서 출현하고 나서 추가적인 하락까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하락을 멈출 수 있는 그러한 캔들이 나오기 전까지, 나오기 전까지는 조금은 조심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예, 그래서 양봉을 세우면서 이 거래량을 터지는, 예, 그러한 흐름이나, 어, 요런 식으로 추세가 요런 식으로 꺾이죠. 꺾인 자리를 다시 올라왔을 때, 예, 그러한 자리가 좋아 보이겠다. 지금 자리는 조금 애매합니다. 좀 더 기다리실 필요가 있겠고요. 좀 더 빠졌을 때 손절 잡고 들어가든지 아니면은 다시 올라왔을 때 들어가는 게 더 괜찮아 보입니다. 어, 얘 같은 경우에는 한 오천육백 원 정도, 오천육백 원 정도 올라왔을 때는 예, 다시 한번 단타 자리가 나올 수도 있다. 예, 단타 자리. 예, 그렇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 자리는 조금은 더 기다리는 게 좋겠습니다. 예. 바닥부터 엄청나게 올라간 녀석들, 예, 이런 것들은 조금 주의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런 애들이 갈 때는 잘 갑니다. 더 세게 가긴 해요. 예, 더 세게 가긴 한데 조금 위험하니까요. 이 리스크가 이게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차라리 하시려면은 뭐 이 엑사이엔씨 요런 것들, 어, 요런 것들 지금 자리보다는 다시 올라왔을 때, 예, 보시는 거. 아니면 뭐 상보는 어떻게 됐지? 상보? 상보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한번 시세를 주고 나서 꺾여 내려가죠. 예, 얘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예, 지분이 뭐 그렇게 썩 내키진 않습니다. 지분이 예, 썩 내키진 않고 재무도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죠. 예, 재무가. 예, 이거 좀 조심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거. 그래서 그나마, 그나마 조금 이제 손절 잡고 해볼 만한 게 뭐 이런 거 엑사이엔씨가 차라리 괜찮아 보이고, 나머지 애들은 다시 올라와서 어, 이쁘게 자리를 만들었을 때 다시 한번 타점을 잡아보는 거, 그런 게 차라리 좋아 보인다라고 일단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짐 로저스 형님이 예, 일단은 한번 좋은 이야기를 했어요. 예, 아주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예, 과연 이 그래핀, 그래핀이 일단은 떴어요. 떴는데 국일제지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고점에서 왜 하필이면은 우리 로저스 형이 얘기를 했을까? 왜 하필이면 저렇게 꼭대기에서 국일제지 꼭대기에서 얘기를 했을까? 한번 의심을 하고 예, 좀 지켜보시는 거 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나노메딕스도 어, 지금 당장 들어가기에는 조금 위험하다. 그 정도 말씀을 드리고요. 뉴스 따라서 매매하는 거 그거 조금만, 조금만 조심을 하자라는 예, 설명을 덧붙이면서 그래핀 종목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